안녕하세요. 도사 도성도사 인사드립니다. 현장에서 바로 사용하는 정부지원사업계획서 작성법 그 다섯 번째 시간 어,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작아져라 사진아. 누가 그러더라고. 왜 자꾸 얼굴을 집어넣냐, 음성만 집어넣어도 되는데. 음, 프라이드입니다. 예. 제 모든 자료는 네이버에서 홍승민 경영 컨설팅 하면은 제 개인 블로그 들어오니까요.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것은 사업계획서 기초다지기입니다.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실 때 앞서서 말씀드렸던 어, 리서치나 뭐 그런 백 데이터들이 충분하다는 전제 아래 사업계획서를 쓰지 않습니까? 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한 기초, 그 기초, 기초를 다루는 거고, 어, 그럼 육, 육 차 시부터는 이렇게 해야 되는, 육 차 시부터는 어, 사업계획서 실질적인 어, 데이터를 기준으로 제가 직접 작성했던 거를 기준으로 사업계획서를 샘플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사업계획서 준비. 사업계획서 자체가 사업을 하기 위한 준비다. 이게 이제 참 말이 좋아요. 왜 말이 좋냐면은 정부과제 사업계획서 자체를 철저하게 준비를 하면은 실제로 사업을 위한 비전을 제시해야 되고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가늠이 됩니다. 물론 정부과제 사업계획서랑 실제 내가 하려는 사업계획서랑은 다릅니다. 목적도 다르고 다 다른데, 어, 정부과제 사업계획서를 자세히 세우다 보면은 음, 실제로 이어지니까 우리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식으로 되냐? 제일 먼저 어, 기획을 당연히 해야죠. 그 다음에 작성 열심히 씁니다. 작성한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스스로 피드백을 받은 다음에 다시 수정. 수정하고 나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다시 작성에 들어가야겠죠. 자, 요거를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라고 하면 오 단계 다음에 다시 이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돼야 될까요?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좀 규모가 있는, 규모가 있다 그러면은 일억 이상 되는 과제를 신청할 때는 한 일곱, 여덟 번 정도? 일곱, 여덟 번 정도 사업계획서를 계속 수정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음, 제가 아, 그 좀 안 늘었는데, 이천십팔 년도 한 일 년 전쯤, 일 년 전쯤이 지금 십구 년도니까 과제 평가를 갔는데, 경기도 과제입니다. 경기도 과제 평가를 갔는데, 정말 충격이었던 게, 이름만 대면 누구나 다 아는 대기업 사장 출신.
전문 경영인입니다. 이 년씩 하는 전문, 그것도 네 번이나, 아니, 그러니까 사 년도 연임했던 전문 경영인이 창업을 하신 거예요. 이분들은 솔직히, 어, 저와 같은 경영지도사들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상위 레벨의, 상위 레벨의 경영 전문가거든요. 대기업을 운영을 했었으니까요. 어, 당연히 박사급이고요. 그 대기업 운영할 정도의 박사급이면은 교수급이고요. 그런 사람들도, 어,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그러니까 그 정도 급도 사람들을 하니까 우리는 대부분의 우리 창업자분들이 좀 죄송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수급 되시는 분들 좀 찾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보다 우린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요거를 했고요. 자, 사업계획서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를 좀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음, 사람을 관찰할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뭘 것 같습니까? 얼굴, 몸, 아우라, 음성? 어, 책을 읽을 때 가장 제일 먼저 보는 건 제목이죠. 그럼 제목이 이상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아래에 나왔습니다. 클릭해서 제가 처음 대면부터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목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럼 과제 평가 시 가장 먼저 보는 것은 무엇일까요? 평가위원들이 어, 평가위원이라고 한정하지 않으니까 제일 먼저 제목부터 봅니다. 제목부터. 제목에서 구체적이고 명확한 과제명의 선정은 평가위원으로 하여금 과제 평가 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 바로 가르쳐 줍니다. 어, 제가 그 평가한 과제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제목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삼백 와트급 디씨디씨 컨버터 개발입니다. 아, 좀 어떡하났네요. 에이씨디씨인데 과제명 자체가 너무 포괄적이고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릅니다. 어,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 converting하는 기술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런 컨버터는 이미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무엇을 개발할 거냐라는 거죠. 음, 바로 탈락이죠. 자, 그럼 과제 제목을 선정할 때 주의해야 될 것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작성자만 알고 있는 단어를 사용하고 해당 전문가라고 해서 그쪽 업계에 통용되는 단어를 무지막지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음, 저는 완전 반대입니다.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왜냐면은 거부감, 평가위원들이 다들 전문가셔요. 해당 분야의 전문가신데, 어, 해당 분야의 전문가라고 업계에서 통용되는 이야기를 다 알아야 될까요? 아니거든요. 학교에서 수업만 하시는 우리 교수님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럼 이런 말이죠. 아, 교수님들은 실무를 몰라서 그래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그렇게 잘하시면은 본인이 직접 교수를 하시던가요. 어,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교수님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제목부터 거부감이 상당히 듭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두리뭉실한 제목, 두시, 두리뭉실한 제목은 의미를 해석하는데 오래 걸립니다. 아, 이런 것도 좀 별로입니다.
자, 작성자만 알고 있는 단어를 한번 샘플을 예를 들게요. 씨티엠 loss가 최소화 방안을 위한 씨티에스 장비 기술 개발. 어라? 씨티엠 loss가 뭐죠? 그리고 씨티에스는 뭐죠? 뭔지 몰라도 최소화라고 하니까 어떠한 부정적인 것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제를 평가하는 입장에서 가장 먼저 보는 제목에서 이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은 평가위원들은 요거를 생각하느라 정작 발표자가 하는 건 잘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성자가 알고 있는 단어만 사용하는 것들은 저는 좀 반대고요. 좀 풀어보겠습니다. Cell to module, 아, 씨티에스. 해당 분야의 셀하고 모듈은 다 아실 거예요. 뭐냐면 셀은 이제 뭐 세포죠. 이제 부분적인 것들은 모듈화해서 뭔가 합쳐진다라는 이야기죠. 이거는 태양전지 관련된 건데요. 이런 것들 할 때 로스가 발생이 된대요. 요거를 최소화하는 어, cell to module, 그러니까 변환 효율이 줄어드는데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 combine tapping and stringer 장비 기술 개발. 아, combine 묶였다라는 거네요. Tapping 장비와 stringer 장비. 아, tapping 장비와 스트링이라는 작업을 하는 것을 어, cell to module을 또 이게 들어가는데 이때 발생되는 로스를 최소화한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고요. 두리뭉실한 제목부 초고속 통신을 위한 연산장치 개발. 어, 초고속 통신장치 이게 뭐야? 그죠? 어떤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지 유추는 돼요. 초고속 통신을 위한 연산장치, 뭔가를 연산한다라는 거. 그러면은 지금보다 빠르다고? 얼마나 빠르다라는 포지를 말하는 거죠. 파이브지를 말하는 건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좀 보완을 하면은 오 세대 통신을 위한 연산장치 개발. 물론 이것도 두리뭉실합니다. 오 세대가 파이브지를 말씀드리는 거죠. 오 세대 통신을 위한 연산장치 개발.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이제 전 이제 어 해당 분야 전문가는 아니지만 좀 부연 설명을 하면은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반드시 연산을 해야 됩니다. 반도체가 필요하고요. 이런 반도체들이 들어간 특정한 모듈, 어, 이런 장치가 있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모뎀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요. 뭐 우리 가정집에서는 어, 우리 이제 케이블 들어온 요런 이제 단말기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게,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연산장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개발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위에 거보다는 조금 디테일하게 해야지만 역시 이것도 두리뭉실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자세히 가면 오 세대 파이브지 통신 대응 가능한 일 기가 per sec 연산장치 개발, 이 정도는 돼야 빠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바람직한 과제명은 뭘까요? 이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과제 제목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의 최종 형태를 구체적으로 표현한 건데, 예를 들면 아파트 단지형 가정용 사물 인터넷 대응을 위한 어, 가정용 사물 인터넷 대응인데 그것도 아파트 단지에 가, 아파트 단지래요. 여기를 보면 홈 기반 clouding 네트워크 기술 개발. 어, 살짝 구체적이지는 못하지만 뭔지는 알 것 같습니다. 최종 제품은 어떤 정도로 활용되는지는 명확하게. 음, 일반 가정, 일반, 어, 일반 가정의 말씀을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번복할게요.
어, 다세대 주택이 아니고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아파트에는 뭔가 틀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한 어, clouding 네트워크 기술 개발. 그러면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있으면 요 자체 하나로만 아이오티가 있는 게 아니고 요거 두 개를 묶어서 이제 구름이 이렇게 있겠죠. 이거 구름이라고 하시게요. 데이터를 요로 보내고 여기서 이렇게 주고받는 요런 clouding 개발을 한다라는 것이겠고요. 자, 다음번으로 개발을 통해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하는 거 보겠습니다. 어, 과제 개발을 통해서 완성되는 개발 제품에 구체적으로 뭘 하는지 요거 볼게요. 음. 어, 무, 아이고, 무인 점포 운영에 필요한 스마트 접점 센서 개발. 어, 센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센서 기술인지 한번 보면은 무인 점포 운영을 위한 위치 기반 지피에스 센서 개발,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세컨드. 제가 이 부분의 전문가가 아니어서 요것은 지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아, 오 밀리세컨드 진보적이지 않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런 거 따지시지 마시고요. 그냥 예를 든 겁니다. 최종 개발 제품의 설명과 개발 목표치를 제시함으로써 좀 더 구체적인 과제 개발이 될 수가, 이게 이제 바람직한 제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평가위원이 해당 분야 전문가인데 제목을 딱 보자마자 아, 무인점포 운영, 무인점포 운영이라 그러면 무언가 물건이 오고 가는데 요거는 detecting하는 센서입니다. 근데 위치 기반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지피에스겠죠. 지피에스다 그러면은 과거에는 어 뭐 일 미터 안에서 예측이 가능했는데 일 미터 안에서 예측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많이 기술이 발달이 돼서 삼십 센티미터 안에서도 예측이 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예측하는 것들을 신호를 주고받겠죠. 이렇게 신호를 주고받는데 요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세컨드, 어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오 밀리세컨드, 그러니까 오 엠세크니까 여기 그 제가 이렇게 이제 오 밀리미터 단위 뭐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요거는 굉장히 줄이겠다라는 이야기죠. 예, 그러면 전문가, 아, 오 밀리세컨드라는 게 진보적이다, 진보적이지 않다 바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진보적이다라고 하면은 이것을 어떻게 풀지 그 기술 개발 방법, 어, 원천 기술, 어, 선행 기술 이런 것들만 조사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응용 분야를 표현한 건 좀, 좀 요거 이제 요거 역시 제가 지어낸 거니까 어, 어, 그 숫자에는 민감해하지 마시고요. 빅데이터 처리형 영 점 영영영일 밀리세컨드 접점 센서 기술 개발. 이 백, 이건 이제 뭐 접점 센서라고 그러니까 일반 스마트 팩토리에 적용 가능한데, 어, 우리가 만약에 이 접점 센서를 일반 장비에 붙였다 그러면 바이브레이션 진동이 웅 날 거 아닙니까? 이 진동이 때로는 이렇게 튑니다. 요 튀는 거를 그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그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는 디테일한 세-, 그러니까 정밀한 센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정밀한 센서를 제가 그냥 임의로 영 점 영영일 밀리세컨드라고 한 거예요. 요거보다 더 정밀한지 덜 정밀한지 전 잘 모르고 millisecond가 좀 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접점 센서를 개발하면서 활용 가능한 응용 빅데이터를 표현함으로써 바람직한 과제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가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면은 짧은 것은 열다섯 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부과제 사업계획서가요. 짧은 것은 열다섯 장이 될 수가 있고 뭐 더 짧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열다섯 장, 그 다음에 스물다섯 장짜리가 있고요. 스물다섯 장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어, 열다섯 장, 스물다섯 장의 기준은, 어, 중기부에서 권장하는 가이드라인이고요. 이런 것들이 넘어가는 그 뭐 산기부 같은 경우는 저는 팔십 장까지도 써본 것 같아요. 물론 백 장 넘는 거 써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가 글을 쓰는 건데 처음에 기획을 아무리 잘 잡는다 그래도 쓰다 보면은 이게 살짝 빠집니다. 다른 방향으로. 그럼 이 빠진 방향을 다시 잡아와야 돼요. 그러면 가장 편한 게 뭐냐면은 챕터별로 개조식으로 무엇을 쓸지 타이틀을 싹 이렇게 다는 겁니다. 어, 자, 이 시간 동안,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를 쓰는데 최소한 이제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걸리는데, 어, 당연히 이제 흔들리고 다른 데로 빠진다라고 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목적하고 멀리 멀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목차를 세부적으로 항목별로, 그렇다고 이제 목차에다 뭘 쓰겠다라는 게 아니고 사업계획서 양식을 보면 챕터 뭐 기술 개발의 현황 해서 쭉 나와 있거든요. 여기 간단하게 이렇게 개조식으로 쓰는 것을 저는, 어, 매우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작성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이겁니다. 어, 어, 기술개발 개요, 뭐 기술개발의 핵심 내용 하면은 뭐 기술개발에 대한 핵심 내용을 간단하게 적는 건데, 뭐냐면은 본 기술개발은 무엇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다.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전반적인 설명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기술개발 필요성에 대해서도 사회적, 기술적, 경제적 이런 것들 간단하게 넣으시고요. 이 그 나중에 매우 강조를 하겠지만 정부기술개발 사업계획서는 사실상 기술개발 개요하고 기술개발의 독창성 및 차별성 여기서 끝납니다. 요런 부분이 열다섯 장이다 그러면 요쪽 부분을 최소한 다섯 장 이상, 삼분의 일 이상 할애를 하셔야 돼요. 요 두 챕터에서. 나머지는 그냥 세부적인 실행 계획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어, 세부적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어, 독창성, 차별성, 기술 개발의 개요가 이 기술 해야 되는 당위성을 설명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어, 이런 것들 이제 문, 음, 한계점 할 때 문제점하고 다른 것들 이렇게 개조식으로 탁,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하고서, 어, 뭐뭐뭐뭐는 무슨 무슨 한계가 있는데 뭐뭐뭐 무슨 뭐 있음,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이런 것들을 개조식으로 정리를 해야지만이 두 번째 쓰실 때 그것을 내가 미리 작성했던 개조식을 보고 글을 쭉 풀어 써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차별 개조식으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아, 계속해서 기술개발 준비 현황, 목표, 음, 연구 인력, 현황 이런 것들은 살짝 마이너한 부분이고요. 음, 리서치된 자료가 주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이제 좀 갈리는 것이 음, 파트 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업화 계획은 파트 투가 될 수가 있는데 어, 챕터가 바뀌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좀 많이 중요하게 되는 거고요. 요즘에는 이 사업화 계획도 많이 중요시하게 되고, 그러니까 어, 제가 대통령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정부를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 사업화 달성 가능한 걸 굉장히 중요하게 따집니다. 뭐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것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드릴 이런 자료를 판단하셔서 음, 개조식으로 작성하시면은 나중에 작성하시는 꽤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정부지원 사업계획서 작성하시는 그 준비사항 끝났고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다음 차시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작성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